안녕하십니까. 뉴스 1242 설윤지 기자입니다. 수성구보건소는 5월 13일부터 7월 20일까지 야외 힐링 요가와 명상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장기간 코로나19로 지쳐있던 지역 주민들의 신체적, 정서적 안정과 치유를 돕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오는 16일부터 7월 20일까지 매주 화목 오전 10시에 햇빛, 운동, 명상, 희망을 내용으로 만촌동 화랑공원에서 힐링 요가와 명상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오는 20일 토요일 오전 10시에는 지산동 무학산공원에서 가족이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일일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만 19세 이상 수성구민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참여를 희망하는 지역 주민 및 가족은 수성구보건소 건강증진과로 전화 신청하면 됩니다. 김대권 수성구청장은 이번 프로그램에 온 가족이 참여해 몸과 마음의 안녕을 살피는 화목한 시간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지역 주민의 정서적 지지와 건강 증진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발굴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